안녕하십니까. 이번엔 서울시내버스 LED 컴텔싸인 십삼 년식 버전 만들기 강좌입니다. TTS 목소리 따라오시면 됩니다. 먼저 컴텔싸인 엘이디는 테두리가 흰색이므로 배경이 검정색이어야 편합니다. 이제 사각형 테두리를 만듭니다. 크게 만들어주시고 테두리 부분만 따로 네 부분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방법은 파워포인트 이천십삼부터 모두 동일합니다. 크기를 조정하실 때 주의하실 점. 엘이디는 한 줄에 여덟 글자이며 한국 글자 기준으로 백삼십 포인트로 두 줄을 맞추면 그 크기가 완성이 됩니다. 참고로 한국 글자는 둥근 목골 일반체, 영어 글자는 벨엠티 폰트를 사용합니다. 인터넷에 찾으시면 다운 가능합니다. 흰색 테두리이므로 흰색으로 색상 바꿔주시면 됩니다. 뒤에 회색 배경도 넣으시면 됩니다. 십삼 년식은 기판이 회색입니다. 이제 글자를 넣고 흘러가는 애니메이션 효과를 만들어 볼게요. 글자는 이번 정류소, 그리고 정류장명 등이 있겠죠. 각자 원하는 대로 넣으시기 바랍니다. 이 엘이디의 특성상 가운데 정렬이 아니라 조금씩 벗어나 있으므로 위치를 조정해줍니다. 형광색 초록색과 노란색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엔 실제로는 밝게 번져 보이므로 네온 효과를 이용하여 줍니다. 색상은 기존과 똑같이 넣으시고 크기는 삼십 포인트, 투명도는 육십 퍼센트로 설정하십시오. 이제는 여덟 글자 이상 흘러가는 겁니다. 애니메이션 효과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영어 폰트는 아까 언급한 벨엠티 폰트이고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흘러가는 효과는 애니메이션에 들어가셔서 이동 경로에 있는 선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움직일 때 흔들리지 않도록 잘 지정해 주시고 애니메이션 창을 열어 부드럽게 시작과 종료를 무조건 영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 움직이는 시간을 실제 효과와 맞춰 입력하면 끝납니다. 영어 입력해 주시고요. 움직일 때 글자가 테두리 위로 나오면 안 되니 테두리를 맨 앞으로 정렬 누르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영어는 백십오 포인트입니다. 백삼십은 한글이니 주의하세요. 그 다음엔 여덟 글자 이하에서 넘어가는 시간이 사 초이니 전환에 들어가셔서 시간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모두 완료되셨으면 슬라이드 쇼를 재생해 잘 만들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TTS 목소리가 불편했으면 죄송합니다. 잘 나옵니다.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하철 엘시디의 경우 만드는 방법이 복잡해 쉽지 않은 점 이해해 주시고 다음엔 서울시내버스 다른 LED 제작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